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 사랑 내 맘에 부어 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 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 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네, 어, 제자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따라다니는 가운데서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잘 이해하느냐라는 것 매우 중요한 일이었지만 동시에 세상에서 자신들이 어떤 존재로 살아야 하는지, 그리스도인 됨이란 무엇인지를 제대로 아는 것 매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더더구나 지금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면서 메시지를 주시는 거잖아요. 그 가운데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누구인지, 세상에서 너희가 무엇을 기억하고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강조하여 주시는 이 말씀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다 라는 말씀 좋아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사는 것 그리스도인의 당연한 삶의 모습이죠. 그런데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면 무조건 세상에서 인정받고 칭찬받게 되리라 기대할 수 있을까요? 교회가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되어야 한다라고 할 때 우리 머릿속에 그리는 그림은 언제나 그렇게 하면 세상이 우리를 칭찬하고 그렇게 해야 세상에서 신뢰가 회복될 것이다 라는 그림을 언제나 그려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고난당하고 핍박당하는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해야 할지 모를 때가 대단히 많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 이 말씀의 내용을 보면 너희가 내 말을 지키고 살면 세상에서 인정받고 칭찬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면 무조건 세상이 박수치고 좋아할까? 예를 들어 보죠. 실제로 우리 이 사회에서요, 범죄가 일어나는 경우를 보면 비 오는 날 밤에 범죄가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둡기 때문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범죄를 저지르는데 그게 누군가가 불을 확 켜면 좋아할까요? 싫어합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산다는 말은 세상이 볼 때에 모범적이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말을 당연히 의미하지만 동시에 세상이 어둠을 더 사랑하고 세상이 썩은 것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세상에서 감당해야만 하는 핍박과 어려움이 반드시 있다라는 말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세상에서 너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삶의 문제를 어떤 기준으로 바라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그 부분을 좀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을 보십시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예수님을 미워한 것을 알라. 왜? 십구 절에 보십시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유명한 말을 하죠. 우리는 세상에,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는 않는 사람. 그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뭐 보통 영어로는 in the world, not of the world 이렇게 이야기하죠. 세상에 살지만 그러나 세상에 속하지는 않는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도 이 말씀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십칠 장 나중에 우리가 묵상하겠지만 요한복음 십칠 장으로 가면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좀 더 확장시켜서 말씀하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에서는요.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Not of the world, 세상에 속하지 않는 것에서 좀 더 나아가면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into the world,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이어야 된다 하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을 산다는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하나님 잘 바라보고 하나님 믿고 사는 것, 물론 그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 내가 세상 속에 있기 때문에 세상 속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세상 속에서 나는 어떤 정체성을 기억하고 살아야 되느냐, 매우 중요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산다라고 이야기할 때 기억해야 될 것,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 때 내가 박수와 칭찬을 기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우리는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면서 세상으로부터 사랑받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는 자로 보냄받았다는 겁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 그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와 빛을 전해다 주는 그런 주님의 도구와 통로로 보냄받은 것이지, 세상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서 내가 세상에서 칭찬과 영광을 받겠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나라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해요. 왜? 세상과 주님은 다르기 때문에. 세상이 추구하는 것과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근본적으로 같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라고 말씀하시고요. 이십 절을 보십시오. 세상이 너희를 박해할 때 뭘 기억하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주인을, 예수님을 박해한 세상이 당연히 너희도 박해할 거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만일에 세상이 내 말을 지킨다면 너희 말도 지킬 것이다. 무슨 말이죠? 세상이요, 예수님을 대하는 그 태도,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을 박해하였기 때문에 너희도 박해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너희를 박해할 거다는 거죠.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하나님을 알지 못함이라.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건 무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의도적인 거부에 대한 이야기예요. 세상이 하나님을 알지 못함이라. 왜 이것에 대해서 핑계댈 수 없다 말씀하느냐면 이십이 절에 이어서 말씀하시죠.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다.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요, 세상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고 계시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당시에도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과 표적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말씀하셨지만 세상이 알지 못했다. 세상이 거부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자, 제가 금방 세상에서 제자들이 당할 고난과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 이것을 생각하라 라고 했던 내용들을 금방 제가 읽었는데요. 공통점이 있어요. 십팔 절을 보시면 세상이 나를 미워했다 라고 했죠. 이십 절을 보시면 세상이 나를 박해했다 라고 하셨죠. 이십일 절에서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단어 나를, 예수님. 여러분, 우리가요, 내 삶의 문제 속에서 내가 내 인생과 내 인생의 문제와 내가 지금 당하는 일들을 해석하는 기준이 뭐냐? 예수님. 예수님의 눈으로 내 인생을 해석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만일에 이렇게 사셨다면 그게 내 인생의 기준이고요. 예수님이 만일에 비진리의 세상 가운데서 진리대로 사심으로 박해받았다면 그게 내 기준이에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혹시 내가 지금 세상에서 칭찬과 영광을 얻고 있다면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예수님의 관점에서 예수님의 렌즈로 내가 내 인생을 해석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요, 무조건 인정받고 높임받고 칭찬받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동시에 혹시 미움받고 판단받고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해서 그것이 무조건 망한 일이 아니에요. 기준은 예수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인가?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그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가운데 주님께서 당신을 계시하시는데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신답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십시오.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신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 아는 것, 우리가 모태신앙이어서 아는 게 아니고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녀서 아는 게 아니고 성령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증언하셨기 때문에, 성령의 비추임, 조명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예수님 아는 거예요. 내가 지금 예수님 안다는 것은 이미 성령 하나님의 증거하심의 결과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성령 하나님은 이 세상에 하나님에 대해서 증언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 가운데요, 성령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한 성령의 조명하심과 계시하심이 분명히 있어요. 동시에 하나님께서 세상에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는 두 번째 방편이 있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는. 무슨 말입니까? 세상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죽이셨음을 증언하는 두 번째 증인이 있는데 그것은 너희다. 너희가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는. 우리는 세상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세상을 위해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을 위해서 살찢고 피 흘리셔서 세상을 건지시고 구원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세상에 보냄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세상의 두 가지 방편으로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신다는 겁니다. 첫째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나타내시고, 둘째는 예수를 믿는 너희를 통해서 나타내십니다. 그래서 증인은 언제나 내게 돌아올 반응을 가지고 자신의 증언을 결정짓는 자가 아니에요. 증인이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말을 골라서 하면 증인입니까? 아니죠. 증인이 내가 한 말을 듣고 사람들이 좋아하네, 야 내가 말을 잘했구나, 그게 증인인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그 증인의 증언을 인해서 세상이 증인을 비난할 수도 있어요. 정죄할 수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증인은 자신이 보고 경험한 진리를 그대로 증언하는 게 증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증인의 삶을 살고 제자의 삶을 산다는 것은 세상을 일방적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진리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이지 세상으로부터의 반응과 인정을 기대하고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의 반응과 인정을 기대하고 하는 전략적인 태도로 세상을 섬기는 것, 주님 기뻐하시는 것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자. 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자고 합니까? 그래야 세상으로부터 신뢰를 회복할 수 있으니까 그 출발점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증인, 하나님의 증인으로 보냄받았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증인의 삶을 살면 그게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살 때 때로는요, 세상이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너희가 너희의 인생을 해석하는 그 기준을 놓치는 순간, 너희의 인생을 해석하는 그 기준을 세상에 두는 순간 너희는 세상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이 다 인정받고, 세상 사람들이 다 인정하고 칭찬하는 것, 그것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거라고 생각해요. 뭔가 성공하고 출세하는 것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출세하는 것 좋은 일이죠. 성공하는 것 좋은 일이죠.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그것만으로 예수를 증거할 수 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 보면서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핍박받을 것인데 그것에 대해서 준비하라고 이 말씀 주신 거잖아요. 우리는 세상에서 핍박받고 있나? 주님은 우리에게 야, 너희가 핍박받고 어려움 당할 건데 나를 기억하고 이겨. 나도 핍박당했잖아. 우리에게 이 말씀하고 계신데 우리는 이 말씀을 듣고 있나? 과연 이 말씀을 실감하고 살고 있나? 부끄럽더라고요. 우리는 너무 세상에서 칭찬 듣고요, 인정받고요, 세상에서 너무 편안하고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인해서 우리를 인해서 조금 더 불편해하지 않고요, 너무너무 잘 살고 있는 거 아닌가. 예수 믿는, 예수를 믿는 제자의 삶을 과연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게 맞나? 나는 예수 제자의 삶을 살고 있는 게 맞는 건가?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들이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지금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는 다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살아가시는 삶의 자리가 다 다를 거예요. 어떤 분은 편안하고 인정받는 자리에 계신 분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은 어렵고 힘든 자리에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내 인생을 해석하는 기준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칭찬하시면 나는 복된 삶을 살고 있는 거고요. 예수님께서 나를 칭찬하시지 않으면 나는 내 삶을 점검해 봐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도 주님 우리에게 하루를 또 주셨습니다. 우리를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그러나 세상으로 보냄받은 증인으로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이 하루를 허락하신 겁니다. 이 하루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예수님 기억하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사실까? 예수님이라면 뭐라고 말씀하실까? 예수님이라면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것만 기억하고 그 예수님 묵상하면서 오늘 이 하루 동안 혹시 내 삶 속에서 내가 적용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내 삶 속에서 예수님 기억하고 오늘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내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 한 사람에게 내가 오늘 어떻게 예수의 증인으로 따뜻한 말 한마디를 할까? 내 옆에 있는 믿지 않는 이웃에게 어떻게 내가 예수의 증인으로 위로의 말 한마디를 전할 수 있을까? 우리가 오늘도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감동 따라 작은 것 하나 순종할 때 주님은 나를 통해서 세상에 주님을 증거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또 하루를 주셨습니다. 주님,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것, 그 삶 속에서 이 땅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증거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인생을 해석하는 열쇠가 세상의 반응과 평가와 인정과 칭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살아가신 주님의 삶과 주님의 말씀이 내 삶을 해석하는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세상에서 증인으로 보냄받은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서 충성하며 살게 하시고, 그 속에서 주님께서 힘이 되어 주시고 방패가 되어 주시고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위로자가 되어 주시고 목자가 되어 주시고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어디에 있든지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겠다 하셨던 주님께서 임마누엘의 은혜로 함께 하심을 믿사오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붙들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